구체적인 얘기는 우리 아마 신혜식 대표가 할 것 같은데 우리 신한조 신혜식 대표 연설을 청해 듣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와, 날이 아주 시원합니다. 예. 어, 여러분들의 이 애국심, 이 자리의 온도를 뜨겁게 올리고 있습니다. 좀 전에도 우리 손상대 대표님께서 인천국제공항에 있는 골프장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셨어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아이, 뭐 그깟 골프장 누가 중요해? 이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 우리의 사유재산과 관련된 일입니다. 내 거를 뺏어다가 다른 사람한테 그냥 마음대로 준다 이거예요. 우리 국민 세금을 탈취하는 행위들이 지금도 윤석열 정부가 들어섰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진행되고 있고, 여기에는 공무원들까지 합세했습니다. 경찰, 검찰, 감사원, 권익위 이런 자들이 다 합세해가지고 대한민국의 재산을 틀어먹고 있어요. 거기에는 국토부까지 함께 있는 거예요. 문재인 정권의 이 구적폐 세력들이 담합을 해가지고 대한민국의 재산들을 하나하나 뺏어먹고 있다 이겁니다. 악질들입니다, 여러분들. 막아야 돼요. 제가 여기서 인천국제공항공사의 이 악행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인천국제공항공사에 매립된 땅은 그건 바로 우리 국민의 돈입니다. 여러분들의 땅이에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세금을 내서 그 공항공사를 만들어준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한 업자가 들어와서 골프장을 자기 손으로 만들고 이십 년 동안 운영하면서 이천팔백억을 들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야, 이거 너네 이천팔백억 만드는 거 상관없어. 다른 사람이 영업을 해야 돼 라고 하면서 그거를 강탈해가지고 성인 사업자에게 넘겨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성인물을 만드는 사업자에게 넘겨준다. 그것도 문재인 정권과 친한, 예? 친문 세력과 친한 친민주당 세력 기업인에게 넘겨준다. 야, 정말. 그런데 이거를 넘겨받는데 들어가는 돈이 얼마냐? 이천팔백억짜리. 그리고 나중에 그 가치가 일조 원 이상이 되는 그런 골프장을 불과 구백팔십만 원에 입찰 보증금만 내고 넘겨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 잘못됐다. 우리 국민 세금이 당장 삼천억이 들어가는데 그거 잘못됐으니까 바로 잡아야 된다. 그런데 여러분들, 최재형이 있던 감사원 있지 않습니까? 지금 최재해가 하는데 이 감사원, 그리고 국민권익위, 검찰, 이자들이 문재인 정권 때 똘똘 뭉쳐갖고 이거를 다 덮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요, 이거를 다 파헤쳐야 됩니다. 전광훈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죠. 좌파가 뺏어간 이 기업들, 이 카텔 사건들 하나하나 밝혀야 된다. 여러분들, 골프장 하나만 있겠습니까? 하나둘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국가가 만들어 놓은 공기업들, 이런 기업들을 갖다가 사유화시키려고 하는 이 좌파 정권들의 음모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다. 우리가 막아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재산을 막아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에 법이 있으면 뭐합니까? 지켜지지 않는 거예요. 악법을 막 만들어냅니다. 개인의 사유재산을 강탈할 수 있는 악법을 만들어내가지고 그 사유재산을 좌파의 재산으로 옮겨가고 있다. 이 개새끼들 때려 잡아야 됩니다. 때려잡자! 여러분들 태양광 아시죠? 야, 태양광 그거 얼마나 악질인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산을 막 파헤칩니다. 우리 산야를 막 그냥 파헤쳐서 자연환경을 훼손시켜요. 그리고 태양광 깔아요. 홍수나면 넘어지죠? 그럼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 넘어지면은 막 그냥 완전히 허물어지고, 어? 그냥 공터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다 꼼수가 있는 거예요. 그걸 또 나대지로 해갖고 이놈들이 비싸게 팔아먹습니다. 이런 게 바로 우리 국민들의 재산을 강탈하는 꼼수예요, 여러분들. 분명하시죠? 문재인 정권의 어느 조수 새끼가 만들어가지고 무려 사천 배나 뻥튀기 해갖고 재산을 물렸어요, 여러분들. 풍력이 그렇죠. 태양광이 그렇죠. 전국에 있는 공기업의 땅을 자신들의 소유로 만들고 있는 이 문재인의 악질들 우리가 바로 잡아야 됩니다. 세상에, 세상에 국민 세금을 가지고 말이죠. 어? 기업을 강탈해가지고 구백팔십만 원을 겨우 그림 작가한테 넘겨주고 그런 일들이 전국에서 벌어지고 말이죠. 지금 여러분들 그 골프장이라는 거 가시는 분들도 있고 안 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문재인 정권 들어서서요, 공기업이 갖고 있던 골프장이 다 개인으로 엄청 늘어났습니다, 여러분들. 강원도의 알펜시아 아시죠? 이 리조트 이거 올림픽 한다고 우리 국민 세금으로 만든 거예요. 이것도 어느 순간에 넘어갔어요, 여러분들. 파주에 있는 골프장, 어디에 있는 골프장, 어마어마한 땅, 이 레저 스포츠 권력이 좌파의 손으로 넘어갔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막아야 되겠죠? 골프장만 그래요. 여러분들 자녀가 하는 리조트니 뭐니 공기업이 가진 거, 우리 국가가 가진 거, 이런 소유 재산들이 좌파의 손에 마구잡이로 넘어가는데 이거 가만 놔둬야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아마 문재인이 제일 부자일 거예요. 예? 어? 이재용이 아침에 일어나면 문재인이가 자식과 내 발 밑에 있지. 내가 알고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부자야. 여러분들 좌파들이 얼마나 많이 헤쳐먹었냐? 가상화폐 아시죠? 이것 때문에 피해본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그런데 가상화폐 거래소에 있는 인간이 사기꾼인데 이 새끼가 하룻밤에 술값을 얼마나 들이는 줄 아십니까? 하룻밤에 삼억 원이나 술을 먹는데요, 이 새끼가. 예? 그냥 여자들 막 쫙 깔아놓고 술집에서 난장판을 벌이면서 하룻밤에 삼억씩 쓴다는데 그 뒷배우가 누구겠습니까? 우리 젊은이들의 돈을 뽑아갖고 가상화폐로 호의호식하는 게 이게 다 좌파 새끼들이 만들어놓은 판이에요, 여러분들. 거기에 문재인 정권의 청와대가 개입했다는 게 하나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남북 정상회담이니 뭐니 해서 김정은이 만났잖아요. 그거 공짜로 만난 줄 아세요? 절대 아닙니다. 김정은이 만났을 때 가상화폐 오천억 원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순간에. 그래서 외국에서는 아, 이거 북한으로 넘어갔다, 이렇게 의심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 새끼들이 이런 놈들입니다. 좌파에게 강탈당한 대한민국의 자산을 찾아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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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전주고 인맥이라고 아실 거예요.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리니까 뭐 말씀드렸어요? 공기업에 있는 재산들 가져온다. 비트코인으로 가져온다. 태양광으로 가져온다. 풍력발전소로 가져온다. 또 있죠, 여러분들. 이놈들이 야, 진짜 악질들입니다, 여러분들. 대장동 있잖아요. 예? 요거, 그 다음에 공기업, 이 전주고 인맥 라인들이 싹쓸이해서 막 헤쳐먹었어요, 여러분들. 어? 아주 심각합니다, 여러분들. 대장동은 여러분들, 어? 그거 뭐 일종이 뭐니 지금 나오잖아요. 김만배니 뭐, 어? 유동균이 이재명과 연관된 일들. 이놈들이 아파트로 전국을 해서 해먹고, 공기업 땅은 다 지네 거로 만들어버리고 좌파기업에 다 주고, 예? 한두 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심각해요. 예? 윤석열 정부에게 요구합니다. 감사원, 권익위, 검찰, 경찰 내에 있는 문재인 정권의 쓰레기들 제거하라! 제거하라! 제거하라!
지금부터 그런 놈들 다 조사하면요, 깜빵을 갖다가 지금 새로 지어야 될 판이에요, 여러분들. 깜빵 새로 지어야 됩니다. 가상화폐로 말씀드렸죠? 여기 지나가는 차량에 있는 분들 들으세요. 대한민국 여러분들 하룻밤 사이에 삼억 원씩 술 처먹고 귀신년들 깔아갖고 광란의 파티를 한 세력이 누구냐? 바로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이라는 겁니다. 이걸 제대로 알아야 돼요. 윤석열 정부는 지금부터 민주당과 이 호남과 결탁한 이 쓰레기 세력을 제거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은 한 발자국도 앞으로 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부터 힘을 모아서 막아내야 됩니다. 인천공항에 있는 스카이 칠십이부터 우리가 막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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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하여간 악질 드린 게 뭔지 아세요? 국토부에도 간첩 있어요. 원희룡 장관이 그렇게 얘기해도 말도 안 듣습니다. 어? 지네들 내일 모레 검찰 조사 받아갖고 깜빵 갈 놈들이 그 공항공사 골프장 먹겠다고 강제로 집행을 들어오고 있어요. 이게 대한민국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바뀌었는데 공기관장 하나 제대로 바뀐 게 없어요. 마사회장 안 나간다고 지랄 떨고 있죠. 지금 공기장, 공기관장들 몇 사람 빼고 다 안 바뀌었습니다. 이놈들이 헤쳐먹은 게 얼마나 많겠어요. 이제부터 우리가 싸워야 됩니다. 공항공사 사장 내보내고, 그 다음에 코레일 사장 내보내고, 공기관 사장들 모두 다 깜빵 찾아야 됩니다. 이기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선도신인데 맨손으로 함성해 주시. 자, 우리 신혜식 대표에도 뜨거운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